세종시 인근의 시골주택 매물이 나와 소개합니다. 해당 주택은 세종시 연서면 청라리에 있는 오래된 시골주택인데 저렴한 가격선에 나온 매물로 우선 청라리의 위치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세종 연서면 청라리는 세종시 아름동에서 차로 약 이십 분 정도 거리 범위에 위치하였고 조치원역에서도 왼쪽 방향으로 비슷한 시간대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청라리의 개략적인 모습을 항공사진으로 보면 논밭, 산으로 둘러싸인 전형적인 시골 마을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청라리는 사진에서 볼 수 있듯 전형적인 시골 마을로 조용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지역이라 전원주택이나 펜션 부지를 신축할 분에게 해당 매물이 적당할 듯합니다. 청라리 해당 단독주택은 대지 백사십 평의 건평은 약 삼십 평 정도 됩니다. 건축물 대장에도 표기가 안 될 정도로 오래된 목조주택이 대지에 들어서 있습니다. 도시가스는 안 들어오는 상태며 연탄으로 난방을 해야 하고 방 세 개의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매매가는 일억 오천으로 평당 단가는 백칠만 원 정도 됩니다. 공시지가 기준으로 적정 시세 환산 시 대지 매매가만 일억 이천가량이 땅값이 될 듯하며 나머지는 삼천만 원 정도는 건물 가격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. 취사난방이 도시가스가 안되므로 매수 운용은 세종시의 확대에 따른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하는 투자용으로 보유하거나 일억 오천의 저렴한 전원주택용으로 생각하고 매수하는 게 적당한 매물이라 생각됩니다. 청라리 토지 시세는 접도 상태에 따라 평당 육십에서 백삼십만 원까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해당 필지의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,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. 해당 매물의 상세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. 세종시 연서면 청라리 단독주택을 매수하실 분은 부흥부동산에 연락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지속적으로 투자용 매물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